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러시아 군용기 여섯 대가 우리 이 카디즈를 무단으로 침범했다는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 이 사진이 좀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사건에서 이 핵심은 뭐냐면은 이 러시아 군용기가 우리 울릉도와 독도 사이를 통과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이 울릉도도 우리 영토고 독도도 우리 영토입니다. 우리 영토와 영토 사이의 상공을 통과하니까 그것이 우리 영토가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에서 우리 국민들이 흥분을 하고 분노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가 이, 이 사건에서 그냥 이렇게 러시아 군용기가 우리 영공을 휘젓고 다녔다 이렇게 흥분하기보다는 냉정하게 이 사실관계를 알아보면서 러시아가 이 우리 울릉도와 독도 사이를 통과한 이유가 뭔지 그 원인과 배경을 좀 알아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이 영해라는 것은 우리 그 영토로부터 십이 해리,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은 이십이 킬로미터까지가 우리 영해입니다. 거기서 수직으로 선을 끈 것이 우리 영공인 것이죠. 그렇다면은 이 우리 울릉도와 독도 사이의 거리가 얼마이겠습니까? 우리 울릉도와 독도 사이의 거리라는 것은 발표한 부서마다 좀 이렇게 거리가 틀린데, 어떤 부서에서는 울릉도와 독도 사이 거리를 구십이 킬로미터라고 하고 있고, 어떤 부서에서는 팔십구 킬로미터, 어떤 부서는 팔십칠 킬로미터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울릉도와 독도 사이에서 이 사십사 킬로미터가 넘는 곳, 그곳에는 분명히 우리 영해와 영공이 아닌 그런 공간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러시아의 군용기가 그 사이를 교묘하게 뚫고 지나갔을 확률이 대단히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몇 년 전에 그 러시아 전투기가 이 터키 영공을 침범했다가 격추됐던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얼마 전에는 그 미국의 글로벌 호크가 호르무즈 해협에서 이란의 영공 근처에 있다가 격추됐던 그런 사건이 있었지요. 말하자면은 이 영공 침범이라는 것은 굉장히 큰 사건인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우리가 이 국민들이 그 러시아 군용기가 우리 영공을 침범했다고 막연하게 이렇게 흥분할 것이 아니라, 사실은 정작 우리가 이 중요하게 바라봐야 될 포인트는 뭐냐면은 이 러시아가 우리 울릉도와 독도 사이를 통과했다면은 그것은 반드시 의도적으로 노려서 통과했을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는 그런 반드시 노림수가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러시아가 이 심심해서 아니면은 훈련 장소가 없어가지고 이 우리 울릉도와 독도 사이를 통과했지는 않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은 거기에는 반드시 거기에 걸맞는 이 이유가 있는 것이고 노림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러시, 러시아의 노림수를 간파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울릉도와 독도 사이를 통과한 러시아의 노림수는 무엇인가? 저는 그것을 이 두 가지로 보고 있는데, 첫 번째 러시아의 의도가 뭐냐면은 러시아가 이 미국에게 계산서를 청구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바보들은 북폭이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은 이 북핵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북폭 외에는 다른 방법은 없는 것입니다.
자, 어떤 사람들은 이 김정은이 참수 얘기를 하고 있지만은, 자, 이 김정은이를 참수한다고 해가지고 북핵이 제거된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김정은이가 제거되고 다음 정권이 들어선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똑같은 것이죠. 이 북한의 체제라는 것은 이 김정은이가 지금 통치는 하고 있지만은 이 김정은이가 죽는다고 해가지고 북한 체제가 변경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큰 오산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김정은이가 제거된다고 해가지고 다음 정권이 미국에게 핵을 반납한다는 보장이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불확실성에 이 승부를 걸어가지고 이 작전을 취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핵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북폭은 필수라고 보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북폭이 필수라면은 러시아가 이 북폭을 하고 있는데 과연 방관만 하고 있을 수 있겠습니까? 방관만 하고 있을 수 없겠지요. 자, 그런데 이 러시아가 그렇다고 해서 미국에게 또 덤빌 수는 있습니까? 덤빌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러시아에게는 덤빌 명분이 없습니다. 이 북핵 제거라는 것은 이 세계 평화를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고 세계 핵 확산 방지를 위해서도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가 여기에 시비를 걸고 덤빌 수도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러시아가 미국에게 과연 또 대항할 힘은 있겠는가? 미국에게 대항할 힘도 없습니다. 이미 러시아와 미국과는 국력의 차이가 너무 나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러시아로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쩔 수 없이 이 북폭을 방관을 할 수밖에 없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손 놓고 가만히 앉을 수 있을 수도 없는 것이고, 따라서 러시아로서는 어쩔 수 없이 방관을 할 수밖에 없다고 하더라도 그 대가를 바랄 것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이 북폭과 관련해 가지고 러시아의 존재감을 키우고 싶을 것입니다. 자, 이 울릉도와 독도 상공 사이를 통과하면서 우리 영공을 통과하지 않았다는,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는 무엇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 우리 영공은 통과하지 않았지만 우리 영공을 통과한 것과 같은 아주 유사한 효과를 주는 그러한 사이를 교묘하게 뚫고 지나갔다는 그런 것이 될 것입니다. 자, 러시아는 이것을 통해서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것입니까? 자, 한반도에서 만약에 북폭과 같은 이런 상황이 있다면은 이 북폭에 개입하겠다는 그러한 으름장을 놓은 것이고 뺑기를 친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말하자면은 이 바쁜 미국의 뒷다리를 잡고 물고 늘어지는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러시아는 자기들의 대가를 찾는 것이고 자기들의 존재감을 드러내려고 하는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러시아는 일본의 그 카디즈도 동시에 침범을 했습니다. 따라서 일본의 전투기들도 같이 출동을 했지요. 자, 그렇다면은 이 한일 갈등 상황 속에서 유사시에 군사적으로 한국과 일본이 어떻게 공동 대응을 하는지를 러시아는 테스트 해보고 싶은 그런 의도도 있었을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우리 영공은 직접적으로 통과하지를 않았지만은 우리 영공으로 인식될 수 있는 그러한 울릉도와 독도 사이를 통과했다는 것은 이 북북과 관련해 가지고 러시아가 자기들의 존재감을 키우려고 하는 그런 측면이 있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이러한 유사시에 대비해 가지고 한일이 군사적으로 어떻게 대응하는지를 테스트 해보고 싶은 그런 의도가 깔려 있었다고 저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도가 있었기 때문에 러시아는 이런 포인트를 교묘하게 노리고 들어왔다고 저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서 결과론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러시아의 군용기들이 이런 식으로 비행을 하고 있다는 것은 한반도 주변에서 우리가 모르는 아주 이런 심각한 군사적인 상황이 있다고 저는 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